한 발 더 깊이 있게 뉴스 속으로 시사인이 만드는 정치 라이브 김은지의 뉴스인 9월 18일 방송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사IN 김은지 기자고요. 첫 번째 코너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쏟아지는 뉴스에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알려드리는 시간 뉴스 리액션입니다. 나경희 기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목요일이 왔습니다. 김민하도 왔습니다. <laughs> 목요일의 뉴스 리액터 김민하 평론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얼른 첫 번째 뉴스 들어가 보죠.
네, 법원 특검 재판 신속 방안 마련.
네, 오늘에서야 나온 이 조치죠.
네, 서울중앙지법이 내란 재판을 담당하는 형사합의 25부, 지귀연 부장판사가 있는 그 25부에 오는 20일부터 법관 1명을 추가 배치하는 등의 재판 지원 방안을 마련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재판장을 포함한 기존 판사 3명의 재판 부담을 덜어주고 특검 재판에 집중하도록 지원하기 위한 조처인데요. 특검 재판부가 일반 사건의 배당 조정이나 또 재배당을 요청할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특검 사건이 배당되는 경우에는 그 가중치를 고려해서 특검 사건을 담당하는 재판부의 업무 부담이 좀 완화되도록 했고요. 특검 사건이 한 건이 배당될 때 일반 사건 5건을 배당하지 않는 그런 식입니다. 그리고 여당에서 내란 전담 재판부를 설치하겠다고 압박하고 나서니까 이제야 좀 재판 속도를 내는 모습인데요. 한편 조희대 대법원장을 둘러싼 논쟁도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앞서 부승찬 민주당 의원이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헌법재판소의 윤석열 씨 파면 결정 사흘 후에 조희대 대법원장이 한덕수 전 국무총리 등과 오찬을 함께했다는 제보 내용을 소개했었는데 또 서영교 민주당 의원도 조 대법원장이 이재명 대통령 사건을 파기환송하기 1년 전에 이미 윤석열 씨를 만나서 이재명 사건이 대법원에 올라오면 대선에 못 가게 해결하겠다라고 말을 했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이에 대해서 조 대법원장은 어제 오후 늦게 한덕수 전 총리와는 물론이고 외부의 누구와도 사건을 논의한 바가 전혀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오늘 서영교 의원은 자신이 제기한 이른바 대선 개입 회동의 실체가 정확하지는 않지만 제보자는 믿을 만한 사람이고 아주 중요한 사람이다라고 말을 하기는 했습니다.
네, 우선 법원에 오늘 나온 조치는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뭐 법원이 뭔가를 해야 된다, 이 신뢰를 제고하기 위한 뭔가 조치를 취해야 된다라고 계속 지적을 해왔는데, 근데 요거는 실제로 지금 법원이 과부하 상태입니다.
예.
계속 특검에서 이 사건들에 대해서, 특검이 수사하는 사건들에 대해서 기소를 하잖아요.
그렇죠. 예.
기소를 앞으로도 많이 할 거 아닙니까? 뭐 한참 남았잖아요. 김건희 특검 같은 경우에 뭐 다뤄야 될 사건들이 계속 있는데, 그런 기소를 할 때마다 계속 배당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지금 뭐 이 법원이 다뤄야 되는 사건들이 특검 사안만 있는 것도 아니고 여러 사안들이 있는 상황에서 요것이 감당이 안 되니까 지금 추가로 이제 요것만 이 전담할, 거의 전담하다시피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시스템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예.
그런 차원에서 이게 사실은 특검이 도입될 때부터 어느 정도는 좀 요런 시스템으로 갔어야 되는 측면이 있는 건데 좀 이제 뒤늦게 사실 조치가 이루어지고 있는 측면이 있죠.
그러게요.
하지만 어쨌든 그런 부분에서라도 이 특검의 보조를 맞춰서 법원이 이런 것들을 진행하는 건 맞는 걸로 보이는데, 요거는 지금 말씀드렸듯이 과부하에 관한 겁니다. 과부하에 관한 거고, 지금 법원의 어떤 신뢰를 갖지 못하겠다라고 사람들이 지적을 하는 거는 그 과부하가 걸리는 것과는 좀 다른 측면들의 문제인 거잖아요.
예.
어떤 정치적 측면의 문제, 그다음에 지귀연 부장판사가 왜 윤석열에 대한 구속 취소를 결정을 했는가, 뭐 그런 문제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는 것인데, 그 문제에 대한 이제 답을 뭔가 할 수가 없는 상황이다라고 지금 사법부는 판단을 하는 것 같아요.
예.
근데 내부에서 이제 판사들이 뭐 글 올리고 한 것 보면은 최소한 지금 지귀연 판사에 대한 그동안에 뭐 접대를 받은 거 아니냐 등등의 이제 문제 제기에 대해서 자체적으로 검사하고 자체적으로 감찰하고 뭐 이런 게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 절차를 거치겠다고 얘기하고 지금 강간무소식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런 거라도 뭐 아니면 아니다, 뭐 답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기된 의혹에 대해서 분명하게 입장을 표명을 하고 아닌 건 아니라고 답을 하든지, 아니면 뭔가 이게 문제가 있다는 것이면 문제가 있는 걸 인정을 하든지, 이렇게 좀 답을 하면서 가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는 여전히 불명확한 태도가 아니냐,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근데 또 정치권에서 나오고 있는 논쟁에 대해서는 일각에서는 제2의 청담동 술자리 의혹과 같은 그냥 카더라식 아니냐라는 주장도 지적도 있는데 그건 어떻게 보세요?
지금 그 부분은 이제 조희대 대법원장하고 그다음에 뭐 김충식 씨, 정상면 전 검찰총장 뭐 등등 모여가지고, 그렇죠, 한덕수 전 총리 등이 모여가지고 그 뭐 이재명 이 대통령 건이 이제 올라오면 알아서 처리하겠다 이렇게 얘기했다라는 녹취가 있고 뭐 이 얘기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한덕수 총리가 핵심이긴 하죠. 예. 후보. 예.
근데 이게 처음에 얘기가 나온 거는 5월 달에 이제 뭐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제기가 된 거고, 그때 뭐 국회에서도 잠깐 얘기가 나왔다가 당시에 천대엽 법원행정처장이 그런 거는 뭐 그럴 리 없다라고 답변을 한 이후에 소강 상태가 있었던 거거든요.
예.
그리고 최근에 얘기가 다시 나온 건데, 그러니까 이게 나온 지는 꽤 된 얘기란 말이죠.
예.
근데 꽤 된 상태에서 5월 달에 유튜브를 통해서 문제가 될 때하고 비교해서 소위 말하는 좀 진전된 내용은 없어요, 사실. 그런 상황에서 지금 요 문제제기가 된 이후에 조희대 대법원장이 답을 나름대로 한 거 아닙니까? 그 답의, 그쵸, 답의 형식이나 뭐 내용이 뭐 얼마나 적절한 것이냐, 얼마나 깊이가 있는 것이냐는 변론으로 하더라도 답을 했는데, 그 다음에 그러면 이 문제제기를 한 사람들이 어떻게 할 거냐.
네, 어제. 예.
이 조희대 대법원장이 답을 했는데, 아, 그 답은 거짓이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런 근거를 갖고 있는데 보니까 이 근거를 보니까 거짓이 아니냐.
아.
이게 추가적인 어떤 조치를 취하면서 이것을 압박해 들어갈 수가 있어야 되는데 오늘 상황은 그런 것 같지는 않아요. 추가로 내놓을 거는 아직은 없다. 그러니까 민주당 요 관련한 문제 제기를 한 의원들의 지금 답변인 거잖아요.
아. 예.
그렇다라고 하면은 만약에 요런 어떤 흐름으로 뭐 다음 주까지 가게 되면은 이제 오히려 이제 역풍이나 이런 걸 우려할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요 부분과 관련돼서는 뭔가 이제 톤 조절을 하거나 추가로 제기할 만한 내용이 없으면 톤 조절을 해서 좀 이거는 넘어가거나 아니면은 명확한 걸 갖고 있으면은 뭐 그 녹취가 됐든 아니면 뭐 추가적인 뭐 이 사안을 증언해 줄 수 있는 추가적인 어떤 인사가 됐든 이런 거 갖고 있으면은 추가 문제 제기를 하는 것이 지금은 이제 필요한 상황인데 그 잘 될지 모르겠어요.
네. 예.
오늘 분위기를 보면.
아. 네. 추가 내용들이 좀 나오길 바라면서 이야기를 이어가고요. 그럼 두 번째 키워드 넘어가겠습니다.
네, 특검 한학자 구속영장 청구.
네, 지금 빠른 전개죠.
네, 어제 동행인의 부축을 받으면서 김건희 특검 사무실에 조사를 받으러 들어갔던 한학자 통일교 총재가 9시간 넘는 피의자 조사를 마친 뒤에는 갑자기 휠체어를 타고 돌아갔습니다. 서서 조사를 받은 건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휠체어를 타고 갔고요. 권성동 의원에게 1억 원을 왜 전달했느냐라는 기자의 질문에는 내가 왜 그럴 필요가 있느냐라고 했고, 김건희 여사에게 목걸이와 가방을 전달한 적 없느냐라는 질문에도 마찬가지로 내가 왜 그래야 하느냐라고 부인을 했습니다. 불법 정치자금 청탁을 직접 지시했느냐라는 질문에는 아니라 라면서 이제 신경질적으로 대답을 했는데요. <clears throat> 특검 수사에서 한 총재는 진술을 거부하지는 않았지만 혐의를 부인한 걸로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방금 김건희 특검팀은 정치자금법 위반 등의 혐의로 한학자 총재와 통일교 전 비서실장 정아무개 씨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청구를 했습니다. 또 한겨레 단독 보도에 따르면요, 윤영호 전 통일교 세계본부장이 권성동 국민의힘 의원에게 전달한 1억 원 중에 절반이 따로 포장이 됐고 그 지폐에는 좀 소름이 돋게도 임금 왕자가 표기돼 있었다고 합니다. 권 의원이 받은 돈 중에 일부가 윤석열 씨 몫으로 이제 준비된 게 아니냐라는 의혹이 나오는 지점입니다. 그리고 김건희 특검팀은 오늘 오전부터 국민의힘 중앙당사 압수수색에 다시 한번 나섰는데요. 지난 2023년에 치러진 국민의힘 당대표 선거에 통일교가 개입하기 위해 신도들을 무더기로 국민의힘에 입당시켰다는 의혹을 확인하고자 국민의힘 당원 명부를 대조하려고 압수수색을 다시 시도했습니다. 김건희 특검팀은 이미 지난달 두 차례 국민의힘 당사를 압수수색 시도를 했는데 국민의힘 측 반발로 무산된 바가 있는데 오늘은 성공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편 국민의힘은 6년 만에 장외투쟁에 돌입하기로 했는데요. 앞서 16일에 긴급 의원총회에서 국회 밖에서 대규모의 규탄대회를 여는 것에 대해서 이제 공감대를 모았고, 오는 21일 그러니까 일요일에 동대구역 광장에서 규탄대회를 여는 방안을 유력하게 검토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오늘 국민의힘은 또 이제 내년 6.3 지방선거를 대비하기 위한 조직을 구성했는데 놀랍게도 총괄기획단 위원장에 나경원 의원이 임명이 됐습니다. 그리고 선출자, 공직자 평가혁신 TF팀 위원장에는 한 번 더 놀랍게도 정점식 의원을 임명을 했습니다.
네, 빠른 선거 준비에 들어간다는 차원에서 나경희 기자가 놀랐나라는 <laughs> 생각도 들고요. 인성과 관련된 평가는 또 우리 김민하 평론가한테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 먼저 한학자 총재 부분부터 짚어보죠. 권성동 의원 구속영장이 나왔기 때문에 한학자 총재의 영장 발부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평가하시는지 궁금한데요. 우선 청구를 한다고 했으니까 발부가 될 것으로 보이십니까? 아니면 기각될 거로 보십니까?
우리가 상식적 수준에서 <laughs> 평가를 하면은 발부가 돼야겠죠. 왜냐하면 <laughs> 일단 첫째, 뭐 항상 이 구속이 되느냐. 그래서 제가 뭐 이 법적인 지식은 없습니다만 법적인 지식이 없어요. 불행하게도. 네? 법적인 지식이 없다고요.
심리학과 중퇴라는 이야기는 저희 방송에서 여러 번 하셔가지고 잘 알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일반인 이상으로는 또 뉴스를 보시기 때문에 관련된 또 지식이 있지 않으십니까?
네. 근데 이제 <clears throat> 항상 구속 여부를 물어보면은 제가 이제 드리는 말씀이 일단은 혐의 내용이 이제 소명이 되느냐. 돈을 줬다.
예.
예, 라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여러 증언, 그러니까 돈을 주게 시켰다잖아요, 지금. 한학자 총재라는 분이 시켰다.
절도 받아가긴 했습니다, 이분이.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 증언을 통해서 확인이 되는 거고, 더군다나 요 준 목적이 문재인 정권은 어떤 그 뭐 하늘의 어떤 섭리에 이게 맞지 않기 때문에 더 이상 안 된다.
네. 예.
그래서 이 정권을 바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윤석열을 지지해야 된다라는 방침이 있었다라는 거잖아요.
네네.
이제 그래서 윤석열을 당선시키기 위해서 돈을 준 거다라는 측면이 있는 거고, 그리고 그 이후에도 윤석열이 국정을 잘 운영하기 위해서 그들 생각에, 그들 기준으로, 제 기준이 아니고 국정을 잘 운영하도록 하기 위해서 도와줘야 된다.
예. 예.
그래서 여당도 장악해야 되고 뭐 이렇게 갔다는 거고, 그런 얘기인데, 그 요거를 이제 부인을 하지만 돈에다가 지금 이제 왕자까지 새겨갖고 줬다는 거잖아요.
예. 돈에 어떻게 왕자를 새겨서 주죠? 참 이게 이해가 안 가네요.
근데 저게 기사를 잘 보면은 그냥 돈에 그냥 왕자를 써서 준 것도 아니고 이게 술을 놨다는 얘기 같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돈을 보자기에 이렇게 싸가지고 왕자 술을 놓은 보자기에 싸가지고 뭐 나름대로 이렇게 장식을 해가지고 준 것 같아요.
와. 예. 야. 예. 약간 무속적인 의미까지 담아서.
뭐 그게 무속적인 의미인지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는데 돈에다가 하여튼 저보다도 돈을 더 하여튼 잘 대해주는 그런 시스템으로 준 것 같은데, 그 정도 돈에다가 그 정도 공을 들였으면은 그게 누가 지시를 했겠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런 거를 보면 이 돈을 주라고 지시를 했고 뭔가 의지를 갖고 접근한 거는 상당한 사실인 것 같아서 의혹은 상당히 이
아. 음. 음.
혐의는 소명이 되는 것 같다.
예.
그럼 이제 증거인멸과 도주의 우려 두 개를 봐야 되는데 도주의 우려는 유명인이니까는 좀 도주의 우려는 낮게 보더라도 증거인멸의 우려라는 거는 이분이 그 궁전에 살고 있잖아요.
예. 예.
예, 구름 속에 있는 궁전에 살고 있습니다. 근데 그 궁전에 한번 들어가면 전 세계에 있는 그 부하들을 불러가지고 이걸 방어를 한단 말이에요.
예. 예. 아.
그러니까 이런 게 사실 도주의 우려나 증거인멸의 우려에 들어갈 수가 있는 행위죠. 그러니까 이렇게 종합적으로 보면은 그러면 상식적으로 보면 영장이 발부돼야 되는 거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다만 워낙 이 통일교의 나름대로의 이제 네트워크와 파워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사법부가 항상 지금 상식적인 결론만을 내리는 건 아닌 것 같다는 느낌도 들기 때문에 그러한 이제 판단, 저 같은 사람들의 그러한 이제 작은 이런 생각이 그러한 큰 의도까지 이제 관철이 되는 거냐는 두고 봐야 되겠죠.
아. 네, 비슷하게 불안한 마음들을 가지면서 수사들을 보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댓글창에 재미있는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이영님께서는 돈 받았다는 표시로 손바닥에 왕자를 쓴 건 아닐까라는 <laughs> 이야기를 하시는데 과거에 윤석열 씨가 대선 후보 시절에 대선 TV 토론 나왔을 때 손바닥에 왕자를 쓰고 나와서 논란이 된 바가 있는데요. 이제 그게 이어지는 이야기로 아마 <laughs> 여기시는 분들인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가 중요해라는 분께서는 장외투쟁 국민의힘이 나가면 특검은 그때 국힘 당사를 들어가면 된다라는 식의 아이디어도 주셨는데요. 지금 이번에 국민의힘 장외투쟁에 대해서는 어떻게 효과가 있을 거라고 보십니까?
그 장외투쟁이라는 거는 국민적인 명분이 나름대로 실려야지 그 효과가 있는 건데 명분이 뭐가 실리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장외투쟁이 예를 들면은 지금 국민의힘이 항상 말씀드리지만 윤석열하고도 절연을 하고 특검의 수사에 대해서 우리가 어쨌든 이 불법적인 비상계엄 선포와 관련돼서는 수사에 전면적으로 협조를 하겠다.
예.
우리는 이거는 정말 납득이 안 된다. 우리도. 그래서 이것과 관련된 사람들은 우리가 알아서 다 그 특검 수사에 응하라고 할 테니까 협조해가지고 협조하는 방식으로 수사를 좀 받았으면 좋겠다.
예.
적어도 이렇게 갔는데 그런데 특검이 시끄러! 이렇게 한 다음에 그냥 무작정 그냥 다 잡아가고 있다. 그 국민들이 볼 때 아니 국민의힘이 그래도 협조를 잘 하겠다고 하고 실제로 협조를 하고 있는데 특검이 저렇게까지 하는 거는 아 뭔가 야당 탄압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야 그래야 이제 뭐 장외투쟁도 하고 그리고 뭐 그런 연장선에서 야 이게 이재명 정권의 사법부가 고개를 숙여가지고 지금 이렇게 권성동 의원을 구속시키고 그렇게 하는구나 이런 느낌이 들 텐데 그게 아니고 국민의힘은 지금 윤석열의 불법적인 비상계엄 선포와 내란에 대해서 입으로는 뭐 아 그거는 나빴는데 뭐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내란인지 아닌지는 뭐 그 재판 끝나봐야 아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등 그러니까 여러모로 진정으로 반성하고 있는 것 같지도 않고 또 수사를 받아야 되는 당사자들이 당권을 잡은 것 같기도 하고 왜냐하면 원내대표 송언석 원내대표의 경우에는 주요 대상자 중에 하나니까 그리고 이 뭐 수사에 이제 뭐 협조하는 것 같지도 않고 당 지도부 장동혁 대표 체제의 지도부는 이 수사받아야 되는 사람들을 감싸는 것 같기만 하고 그 윤석열 면회 가겠다 이런 얘기하고 하니까 그럼 국민들이 볼 때는 한편인데 수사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니까는 지금 장외투쟁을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볼 여지가 상당한 거잖아요.
예. 야. 네.
그러면 국민적 명분이 실리지 않을 텐데 장외투쟁을 하면은 그럼 보통 어떻게 되느냐? 고립됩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좀 요새는 선선하니까 할만할 수 있어요.
예.
근데 대한민국이 요즘에 기후이기 때문에 무지하게 덥거나 아니면 무지하게 춥습니다. 그래서 곧 추워질 수도 있고 그래서 조금 비도 뭐 자꾸 오는데 생각을 잘 해봐라.
예.
네.
네. 아, 근데 장소가 동대구역인 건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어디서 하겠어요? 뭐
아, 그래요?
다른데 어디서 좀 분위기가 따스한 데서 해야 되는데 그런 거를 예.
하려면 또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뭐 어디서 해야 분위기가 따스하겠습니까? 괜히 엄한 데서 했다가 또 지나가는 시민들이 당신들 반성도 안 하고 내란 세력 지금 뭐 하는 거냐 이렇게 항의하고 이러면 그림만 안 좋아지고 그분들도 나름대로 야 우리가 장외투쟁한다 이러고 나름대로 이제 크 분노해서 나온다 이렇게 해서 의기를 가지고 나왔는데 좀 꺾이고 이러잖아요.
네.
근데 그래도 좀 이렇게 배후 세력이 있는 지지 세력이 있는 그러한 한복판에서 하면 와서 응원도 좀 해줄 것이고 적어도 와서 미워하는 사람은 없을 거 아닙니까?
아. 예, 예. 아이고, 예.
따스한 곳에서 이제 하고 싶다 이런 마음일 텐데 그래 봐야 그게 이제 타조가 뭐 이게 그 모래에다가 머리에다가 머리 박고 있는 거랑 이제 다를 바 없는 일이기 때문에 빨리 조속한 시일 내에 정신을 차리시길 바랍니다.
예. 고개를 숙이고, 예. 네. 그리고 이제 나경원 의원과 정점식 의원의 임명에 대해서는 우리 나경희 기자는 놀랍다라고 평가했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같은 집안 사람인데 그래도
나경원 의원이랑 집안 사람이세요?
<laughs>
나경희 기자?
노코멘트.
사실인가 보네요.
<laughs>
<laughs> 나씨가 몇 명 없군요.
너무 야멸차게 너무 또.
<laughs> 처음 알게 된 사실입니다.
근데 이제 예, 아니 이분들도 지금 계속 내란 뭐 이런 부분하고 불법적인 비상계엄 선포 이런 부분하고 그다지 이제 뭐 반성하거나 선을 긋고 있지 않는 분들이거나 윤석열 정권 시기에 친윤이라는 딱지가 딱 붙어 있는 사람들이거나 그런 사람들이잖아요.
예. 예.
그리고 윤석열이 저기 이제 이 구속돼 있거나 할 때 가서 예를 들면은 지켜주려고 이제 가서 이제 뭔가 이제 면회를 해가지고 뭔가 지침을 받아온 거 아니냐 이런 의심도 들고 또 윤석열이 관저를 요새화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농성하고 있을 때 앞에 가가지고 또 지켜주려고도 하고 이런 여러 가지 행적을 벌인 분들인데 그런 분들이 또 요직을 맡아서 선거에 준비하고 이런 활동을 한다고 하면 그 선거 어떻게 치르겠다는 겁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국민의힘이 앞으로 정신을 차리기보다는 지금 분위기 그대로 가서 지방선거에서 뭔가 부활하거나 잘해볼 어떤 가능성은 굉장히 낮다라는 걸 보여주는 또 뭐 그런 징표인 거죠.
네.
이렇게 그 소위 말하는 지지층, 지금 남아있는 지지층, 소위 말하는 짠물 지지층밖에 없는 거잖아요, 국민의힘.
아.
그러니까 이 떠날 사람들은 다 떠나고 사실 뭐 여론조사에서 뭐 몇 퍼센트가 나왔다 뭐 이런 것이 지금 중요하지 않은 게 떠날 사람들 다 떠나고 여론조사에 응답하는 사람들도 국민의힘 지지합니다라고 응답하는 사람들도 정말 핵심 중에 핵심만 남아있는 거거든요.
예. 예.
그 핵심 중에 핵심이라는 거는 국민의힘이 윤석열하고 별로 선 안 그어도 아니 뭐 좋은 거야 지금 국민의힘 지지하는 것밖에 답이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만 남은 건데 이분들만 보고 정치해가지고는 결론 뻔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언제까지 그렇게 할 것이냐. 뭐 앞으로도 뭐 한참 그럴 것 같은데 빠져나올 수 있는 답은 없는 거다 그러면.
예.
네.
탐정 김민하의 놀라운 <laughs> 나경원, 나경희 친척설에 대해서 <laughs> 댓글창에 말씀이 많습니다. 경자 돌림이다, 참족하다 <laughs> 이런 식의 이야기가 있어서요. 저도 몰랐는데 처음 알았네요. 덕분에.
날카로우십니다. 네.
예, 자, 세 번째 뉴스 넘어가
<laughs>
이상하다.
볼까요?
네, 외래 진료 받은 김건희.
예, 어떤 이유죠?
김건희 씨가 어제 극심한 저혈압 때문에 관내에 위치한 병원에서 외래 진료를 받았다고 합니다. 김 씨는 앞서 저혈압 증세를 들으면서 이제 구치소에 외래 진료를 요청을 했는데 서울 남부구치소는 지난 2일에 김 씨의 혈액을 채취해서 검사를 진행을 했고 특별한 문제점은 발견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런데 어제 극심한 저혈압을 호소해서 서울 남부구치소를 떠나 외래 진료를 받았다고 하고요. 그리고 김건희 씨에게 1억 원이 넘는 이우환 작가의 그림을 건넨 혐의로 김상민 전 검사가 구속이 됐습니다. 김건희 씨 오빠 김진우 씨에게 그림을 대신 사다 준 거다라는 기존 입장을 고수를 했는데 특검은 김 전 검사에게 법인카드와 차량 등을 제공한 의혹을 받는 코인업자들을 조사하면서 김 전 검사가 주변의 도박 사이트 운영자들로부터 받은 돈으로 이우환 화백 그림을 샀다는 얘기를 했다는 취지의 진술을 확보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특검 관련 소식을 하나 더 전해드리면요. 오늘 내란 특검팀이 정진석 전 대통령실 비서실장을 소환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최측근으로 꼽히는 정 전 실장이 이제 지난해 12월 3일 비상계엄 선포 직전에 용산 대통령실에 소집이 됐는데 국무위원은 아니지만 계엄 국무회의에 신원식 당시 국가안보실장과 함께 참석하기도 했던 인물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정 전 실장이 내란 특검팀에 출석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특검팀은 정 전 실장을 상대로 이제 비상계엄 선포에 동조를 했는지 그리고 이후에 관련 증거 폐기를 지시한 사실이 있는지 등을 조사할 방침입니다.
네, 내란 특검 이야기는 저희가 2부에서 윤건영 의원 모시니까 그 이야기 좀 더 이어가도록 하고요. 김건희 씨 이야기만 좀 짚어볼까요? 김건희 씨가 지금 또 건강이 좋지 않다라는 사실을 알리고 있는 상황인데 이건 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나오고 싶은가 보죠.
<laughs> 나오고 싶다. 예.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갑갑한가 보죠 거기가.
나올 수 있을까요, 그런데?
근데 이제 그 들어가기 전에도 항상 이분은 어떤 시기마다 여의도에 자꾸 그런 소문을 퍼뜨려요.
예. 오.
나는 아프다.
오.
그러니까는 그 이러한 처지가 되기 이전부터 계속 나는 아프다.
예.
일어나지 못하고 있다. 식음을 전폐했다. 뭐 자꾸 이런 소문을 퍼뜨려서 그런 이제 얘기가 뭐 한참 돌아다니고 이랬거든요.
예.
근데 그래서 요새 뭐 나오지 않는 거다 이런 얘기가 한참 있었는데 나중에 나온 걸 보면 멀쩡해요 또.
예.
그런 일들이 몇 번 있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게 전형적인 양치기 소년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갖게 되는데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그러니까 좀 상습적인 것 같아요.
네. 아.
이런 게. 그러니까 이전에 들어가기 직전에 이제 우리가 봤던 모습들을 보면은 건강에 큰 문제가 없지 않았습니까?
음.
물론 이게 정확한 근거를 가지고 내가 이런 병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거는 이제 당연히 고려해봐야 될 사안이지만, 그게 아니고 지금 저혈압이 심각하다. 저혈압이 심각한 정도는 충분히 이제 여기에서 외래 진료를 받았다고 하는데 그 정도로 제가 볼 때는 될 것 같거든요.
음.
물론 제가 또 너무 저혈압 환자들을 너무 또 과소평가하는 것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약이라든가 그런 것을 통해서도 충분히 이제 관리 가능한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그런 저혈압에서 그쳤으면 좋겠다.
음.
지금 저혈압으로 시작해서 다른 데로 갈 것 같은 느낌인데
음.
아.
네, 저혈압에서 그치기를 바랍니다.
예, 탐정 김민하의 추론이 틀리길 바라면서, 예, 건강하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laughs>
두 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광고하겠습니다. 비교원이 준비한 최대 128만 원의 혜택 놓치지 마십시오. 인터넷 TV 신규 가입 시에 48만 원, 휴대폰 구입 시에 최대 50만 원, 정수기 렌탈 시 최대 30만 원, 인터넷 가입과 동시에 현재 쓰고 있는 휴대폰에 통신사만 변경하면 최대 30만 원의 혜택을 돌려드립니다. 인터넷 가입 혜택만 잘 비교해 보십시오. 비교원은 23년 동안 60만 명 누적 가입자에게 983억 원 누적 현금 사은품 지급해 왔는데요. 개인정보 보안도 철저해서 한 건의 보안 사고도 없었다고 합니다. 8억 원 이상의 보증보험을 가입해서 든든하고요. 인터넷, 휴대폰, 정수기 비교는 비교원에서 하십시오. 시사IN 유튜브 채널 시청 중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가입하시면 비밀 혜택도 있다고 하니까요. 이 혜택도 놓치지 마시고요. 자세한 내용은 1670-2571로 상담받으시거나 네이버에서 비교원을 검색하십시오. 자, 9월 18일 뉴스 리액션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잠시 후에 장윤선, 윤건영 두 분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기다리시는 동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니.